오늘의 현장은 이억대라고 믿겨지지 않을 만큼 정말 멋스러운 다이닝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은 멋스러운 인테리어 뿐만이 아니라 창이 양창으로 나와 있어 채광도 정말 잘 들어오는 멋진 거실 공간입니다. 이렇게 멋진 집이 생애 최초가 아니더라도 전액담보대출로 내집장만 가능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하는 그날까지 집들이의 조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파주시 조류읍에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집 총 열다섯 개 동 대단지로 되어 있어 주차도 두 대 이상이 가능해서 차가 여러 대 있어도 걱정 없는 주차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상권도 대단지 아파트가 있어 편의점, 마트, 식당들이 자리 잡고 있어 생활도 편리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살짝 아쉬운 건 역세권이 아니어서 버스나 자차로 이동을 해야 하지만 이억대라고 믿겨지지 않을 만큼 정말 멋스러운 집인 것만은 확실합니다. 오늘의 집 궁금하실 텐데 전실부터 가볼게요. 전실에 왔습니다. 신발 수납장은 키 큰 장 총 세 칸으로 되어 있고 바닥 보시면 줄눈 시공과 띄움 시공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갈 텐데 일단 옵션으로 중문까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메인 욕실 한번 가볼게요. 메인 욕실에 왔습니다. 메인 욕실답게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나와 있는데 길이가 이 점 칠 미터, 폭이 일 점 육 미터나 돼서 샤워도 편안하게 할 수가 있고 일단 공간 자체가 넓다 보니까 파티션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합니다. 세면대 위쪽으로 젠달 선반을 시공이 되어 있어 손 세정제나 채칫솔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 거울 바로 옆쪽으로 수건 많이 보관할 수 있게 수납장까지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욕실 여기서 마무리하고 첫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는 삼천팔백에 삼천 사이즈. 작은 방인데도 사이즈가 정말 크게 나와 있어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침대랑 책상까지 놓더라도 공간이 정말 많이 남아서 자녀가 편안하게 첫 번째 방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창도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 여름도 시원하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 여기서 마무리하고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두 번째 방에 왔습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삼천칠백에 삼천 사이즈. 첫 번째 방과 사이즈는 거진 비슷한데 다른 점이 창이 양창으로 나와 있어 조금 더 밝은 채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방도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침대랑 책상 놓더라도 공간이 정말 많이 남아서 편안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다용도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다용도실 공간에 왔습니다. 여기 다용도실은 다이닝 공간 바로 옆쪽에 준비가 되어 있어 동선이 상당히 편리하게 되어 있고, 또 한 가지 좋은 점, 줄눈 시공, 탄성 코팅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원체 크다 보니까 세탁기랑 건조기 놓고 앞쪽에다가 선반을 놓더라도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 정말 매력적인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자, 이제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방에 왔습니다. 오늘의 주방 정말 크고 매력적으로 나와 있는데, 일단 구조는 십일자 형식으로 되어 있고 안쪽으로 식사할 수 있는 식탁 자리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 따로 식탁을 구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식탁 뒤쪽으로는 싱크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양 옆으로 공간이 정말 많이 남아서 요리도 수월하게 할 수가 있고 콘센트가 다 준비가 되어 있어 정수기나 커피 머신 놓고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싱크대도 상당히 넓고 깊게 나와 있어 설거지도 편안하게 할 수가 있고, 그 바로 위쪽으로 이렇게 환기창까지 나와 있다 보니까 요리할 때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수납장도 정말 잘 되어 있는 게 식탁 자리 밑에 그리고 하부장, 상부장 전부 다 수납장으로 되어 있어 많은 주방용품 보관할 수가 있고, 옵션으로 인덕션과 지금 보이시는 거 냉장고 모두 무상 옵션입니다. 자, 이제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거실 사이즈는 사천삼백이라는 정말 큰 사이즈로 되어 있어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오인용 소파, 테이블, 그리고 큰 티비까지 놓더라도 거실 이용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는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좋은 점, 창이 양창으로 되어 있는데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통창이다 보니까 정말 완벽한 채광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고 우문형 천장에 우드톤으로 되어 있다 보니 한층 더 멋스러운 인테리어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방감을 더 높이기 위해서 조명은 전부 다 엘이디 매립 조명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여기서 마무리하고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안방에 왔습니다. 여기 안방 사이즈는 삼천칠백에 삼천사백 사이즈. 사이즈가 정말 커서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패밀리 사이즈 침대를 놓아도 공간이 정말 많이 남아서 부부가 편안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 창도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전창으로 되어 있다 보니 채광도 정말 완벽합니다. 그리고 침실 반대편에는 메인 욕실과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드레스룸 공간 상당히 넓게 나와 있어 부부의 옷도 충분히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장 무상 옵션은 아니지만 이미 건축주와 얘기가 다 끝나서 시스템장도 무상 옵션으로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제 부부 욕실 한번 가볼게요. 부부 욕실에 왔습니다. 메인 욕실처럼 사이즈는 크진 않지만 샤워할 수 있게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 타일과 벽 타일 동일하게 사용해서 상당히 깔끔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점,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어 청소를 많이 할 필요가 없는 깔끔한 부부 욕실입니다. 오늘의 집 영상 끝까지 잘 보셨나요? 오늘의 집은 대단지다 보니 다양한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고 무엇보다 금액이 이억대 중반부터 시작하고 있는데 생애 최초가 아니어도 전액담보대출로 내집장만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집 마음에 들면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